구독, 좋아요 다 가져와. 홍승채도 괜찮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자, 노래 좀 이따 들을게요. 갑옷도 좋아. L what's up 열여섯 살 입선빈. 카사딘 써야 돼.
난 할 수 있어요.
일단 가장 비싸게 갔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비싸면 강하거든요. 효? 나왔다 다리우스.
명령은 내가 내린다.
초반 마나 약탈자 얻고 가자고. 응, 마나 약탈? 아니 케밥대 칼라 했는데 자꾸 이상한 거 하네. 아니 괜찮아. 주는 대로 가자 일단. 어, 파자. 이겨서 돈 벌자. 어차피 해적도 없으니까. 이러면 같이 끌려 나오거든요. 서로 걸어와요. 여기 있으면 얘네 안 걸어오고. 그래가지고 뒷배치하는 게 좋아요. 어, 많이 했으면 졌을 수도 있겠다. 그레이브즈가 워낙 조싸기 챔이라 졌을 수도 있어 진짜로. 와우. 조이 스턴 한 번 때문에 이겼다 진지하게. 아니었으면 졌어 진짜로. 나이스! 역시 이길 땐 가감하게 해야 돼. 가감하게 하세요 여러분. 가감하게. 존나 멀어. 나이스! 이걸 먹어? 나왔어요. 아 잠깐만. 가자. 저, 지, 저도 돼. 어차피 일부러 약하게 됐어.
운이 좋은 것뿐이에요. 다음엔 칭찬해도 올게요.
아니야! 안 할래, 케일. 나 남자. 씨발, 케일 할 거야. 아니, 나 홍승채 할래, 이번 판. 느낌이 홍승채야, 딱 봐도. 아, 방금 그 친구가 센 거였네. 나이스. 아, 근데 아쉽네. 뭔가, 짜오. 뚝! 아, 이제 뚝 아니지. 깡! 깡! 그렇지. 일, 일 깡. 어차피 연승 중도 아니기 때문에 이대로 가자. 천천히 업하면서 합시다, 이제. 아, 오십 킵 하면서 할게요. 하나만 잡아. 와, 이거 씨, 궁이랑 다 씹는 거 실화냐, 피오라?
명령은 내가 내린다.
돈 이 원만 뜯어와. 아니면 이기고 일 원만. 오케이, 이렇게 간다. 슉! 뚝!
뚝! 다리 차이. 라이스. 그렇지, 나만 줘. 다리우스 있냐? 아, 제이스 먹고 싶긴 한데. 케밥 간다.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여기까지. 육검사 자야 가나? 육자? 오호. 재밌는 친구구만. 아, 하필 말파이트를 찍어서. 아, 이즈리얼 대박. 오케이, 오십 원 벌었다. 피관리가 갑자기 안 되는데, 스?
명령은 내가 내리.
라칸 왜 안 뜨니? 마렵다. 이제 얘 빼고 다리우스 차라리 두 마리 넣고 허리띠 대기. 라칸 나오면 다리우스 빼고 이제 라칸 넣고 조합 완성시킬게요. 돈 잘 뜯었다 그래도. 마이 존나 세다고? 마이 버프 돼서 세졌나? 라칸 돈만 존나 주네. 템 좀 주지. 야! 아니 좀 나와봐라 좀. 응? 제이슨, 카사딘 왜 안 나와? 뒤질래? 어우, 뚝! 깡! 깡! 그렇지. 이게 일일일 깡이거든요? 깡! 그렇지.
어, 못 봤어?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여기까지. 여기가 용발이 없어서 삼성되면 이길만 하거든요?
아, 덧발톱 있냐? 아, 이거 에반데. 아으씨, 죽어버렸네. 한 마리도 못 잡아? 와, 에바야 이거. 아, 일일일 강 멈췄으면 안 되는데. 아하, 그냥 케일 할걸 그랬, 그랬나? 다리우스 템이 뭐 있었지? 지파이 먹자. 화려한 조명 빨리 나와줘. 카사디는 어? 그, 거기서 받은 건데 더럽게 안 나오네요. 딜이라도 늘려준다. 애쉬는 어차피 그램 용도고, 바드 이런 거는 이 주 뒤에 나와. 이 주 뒤에. 그니까 더럽게 안 나오네. 노래 안 틀어서 그런가? 아니 돈은 또 왜 안 줘? 몇 판 하다가 몇 판 하다가 피브이 몇 판 하러 가야겠다. 아니 이거는 나와의 약속 사십 원까지. 궁 끊기면 안 된다. 어, 씨씨기 너무 많이 걸려. 뚝! 오케이. 아, 그래. 짜삼이라. 아, 역시 삼성되니까 조금 다르구만. 네이스하구만. 라칸 다, 오케이. 다리우스까지 다 나와야 돼.
명령은 내가 내린다.
그럼 명령 네가 내리고 빨리 나와. 명령 내려야 되니까.
최우선 명령 사살.
아, 웬 곡궁이야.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라삼은 좀 자연빵으로 만날까? 아니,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공 빨리 쓰는 게 좋은 거니까. 그렇지! 다리우스 일 일 일 강! 그렇지! 이거지! 삼성되니까 대가리 다 부숴버려! 그렇지! 화려한 조명! 각 나왔다. 음! Unbelievable! 아, 룰루 이거. 아, 룰루 좀 빡센데. 어우, 씨씨기 다 쳐맞네. 아, 진짜 룰루 개빡세네. 오케이, 애쉬궁 나이스, 일단. 뚝! 뚝! 제발! 견뎌! 궁 끊기지 말고! 여기! 그렇지! 그렇지! 대가리! 찍어버려! 일 일 일 강. 나쁘지 않아. 다리우스 템만 하나 딱 이제 먹어주면 되겠다. 아, 여기 좀 빡세다. 어, 좋아. 카사딘. 뭐야? 뽀삐 그냥 죽었네? 족밥이잖아. 뭐야, 여기 뭐가 빡세? 하나도 안 빡센데? 응? 용발 없으면 뽀삐 안 돼. 수호천사 의미 없어, 다리우스. 수훈이야. 오케이, 풀템. 오케이, 수훈으로 막았고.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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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겁나 세구요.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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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솔라리 많아. 지보배 만났고 이길만해. 진지하게. 솔라리 개 많이 겹쳐서. 아, 근데 이렐리아가 궁 한번 쉽게 했네. 아, 라칸궁 대박 일단. 아, 잠깐만. 아, 다리우스 너무 빨리 죽었네. 애쉬궁 일단 대박. 아, 근데 너무 빨리 죽었다, 다리우스가. 아, 이거 아쉽다. 음, 음. 저기 빼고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역시 라칸인가? 아, 라칸이 역시 자야인가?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만들지 마 일단. 어, 나이스!
아, 제이스 삼성 나왔어야 되는데. 돌렸을 때 방금. 살려주세요! 아, 미포 이성 너무 무서워. 삼이온 충격기 바이 뭐냐? 오케이. 다리우스! 다리우스! 어우! 어우! 아, 뭐야, 덧발톱 뭔데? 그렇지. 벌레벌레가 잡아줬고. 대가리? 가사님 버려. 아우, 왜 안 나와? 미치겠네. 제발. 오케이, 라칸군 대박. 뚝! 딱! 삥! 딱!
힘을 가지세요.
이거 이겼어. 딱! 뽕! 블랙컷?
어디죠?
지보배 죽어라, 제발. 나이스! 지보배 죽었다! 어, 이 등 하겠는데 이러면, 어우, 나이스! 제발. 제이스!
까지입니다.
제이스! 제발. 제이슨! 제이슨! 아우, 잘 옮겼네. 모렐로만 안 묻으면. 안 묻었어? 그렇지. 뭐야, 얘 멈춰있어, 왜? 그렇지! 피업하고! 그렇지! 모렐로 늦게 묻었거든? 제발. 오케이, 이 등!
내리소서.
민지짱! 이백 개 입금해줘. 이 등. 야, 이거 삼성 딱 찍고, 이거 이렇게 딱, 어? 이 등 해네. 나이스. 어우씨. 제이스. 장막이야, 무조건 이거. 장막이야. Nice! Hey, Jace! What the fuck you, man? Hey! 오. 뿅! 다섯 마리 붙였고.
수호생.
쏘세. 그렇지! 아, 이거 한 방 컷 안 돼? 오케이. 근데 좀 빨리 잡았다, 저거. 이러면 다리우스의 밥이지? 아, 잠깐만. 그렇지. 제이스 삼성도 개세고. 일 등 가나연? 그렇지.
오케이, 궁 한번 쓰고 오공이 씨씨 한번 걸고. 수은 있어가지고 안 달거든? 나이스. 아니, 그 씨씨 안 맞거든? 그렇지. 다리우스, 그렇지. 오야, 쟤네 제이스 왜 이렇게 빨리 죽었냐? 덧발도 맞았냐? 아, 제발. 한 번만 더 찍어. 그렇지. 그렇지. 어우, 수호자 미쳤다. 아니, 수호자 다리우스 안, 못 주잖아. 아, 잠깐만. 슈발. 아, 이거 아무도 못 맞았네. 서풍 배치 신경 쓰느라. 아, 서풍이 아니라 이거 배치 신경 쓰느라.
희망을 가지세요.
아니, 내가 이거 뒤로 넘겨가지고 애들 바로 죽어가지고 이길 것 같은데 그냥? 이겼다. 뚝! 빵! 깡!
수호세.
깡! 블랙 컷! 십 점 십일 패치 일 티어 자야 너프 이후 날뛰는 홍승태씨 돌아왔구나. 이게 나야. 일발.